보수도 두 배지.
음...
성함이 뭐라고요?
에반데요. 저기요.
막으실 수 있어요? 아, 꼬우면 콩콩이 하시든가. <laughs> 자, 이렇게 되면 난투 쓰겠죠?
어!
난투각 예뻐요.
아,
A few moments later.
자, 일단 키코가 끝났고요.
안쌤의 샌드위치
자, 이제 저는 키코랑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
나다 다 이겼어.
덤비세요.
아, 벽속에 안 된다.
내가 진정한 콩콩이를 맛봐드리, 맛보게 해드릴게. 너 같은 짭은 상상도 못할 콩콩이로 한번 해드릴게. 덤벼, 이 짭콩아.
어허.
아니, 잠깐만.
왜요?
너무하잖아.
뭐가요?
아니, 콩콩이 대결 아닙니까?
숲이
콩콩이 대결이라고 안 하셨잖아요.
야, 콩콩이 덤비라 그랬잖아. 야, 이렇게 사기친다고 노루로.
나는 콩콩이가 아닌걸. 나는 콩콩이가 아닌걸.
알겠습니다.
오, 진짜!
꼬우세요? 꼬우면 노루 하세요.
설마,
내가 그 얘기 쏙 들어가게 해줄게요.
설마 어떡해요?
후회 분명히 할 겁니다.
설마 어떡해?
보이?
자, 그대로 그냥 턴종.
자, 콩콩이 대 적폐 도적 대 양심 부릅니다, 여러분.
나중에 내절하지나 마십시오. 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게 다 내 잘 나가는 내가
어, 상당히 좋습니다. 드로우.
나를 지극히 에반데
콩콩. 원콩콩.
콩콩이.
잘 나가는 그녀 모습
자, 원콩콩.
모든 게 다
조경작업.
나와야 돼.
아, 멀리건 사기치지 마요.
이거 어딜 봐서 사기죠?
누가 봐도 사기인데요?
아, 안녕.
꼬우면 아시죠? 콩콩이 하세요. <laughs>
양심 어디 가셨어요?
아, 꼬우면 콩콩이 하세요. 콩콩이 하시면 돼요.
어허.
콩콩. 아, 이거 또 원턴킥 그거구나. 아,
아이스 아재라는 더블샷의 별빛 큐링크가 높은 산오름에 만화 정가까지 주문받았습니다.
아, 아, 키우는 게 에반데?
왜? 에? 없나? 뭐 이런 거?
음,
아, 맞다. 누구 이거 잡았는데.
꼬우시면 아시죠? 콩콩이 하시면 됩니다. 선벌.
어, 그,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힘은 여러 모습으로 나타난다.
로티.
자, 해봅시다.
오.
성함이 뭐라고요?
어,
설마 소멸 쓰겠어요? 사람이세요, 진짜?
해봅시다. 어, 저는 도전장을 받아드리겠습니다.
사기 에반데.
급속. 로티.
나티 나티 기나티.
아이스 아제라노 도브샷의 별빛 추가,
아이스 아제라노 휘핑샷에 더블 휘핑 추가, 마나 향신료까지 추가하셨습니다.
진짜 진상손님이세요?
<laughs>
개자식인데 저거?
덤벼.
진짜 장난감을
제페토.
아.
자, 이거 콩콩이 칠칠 정리하겠죠. 자, 빤한 스토리입니다. 자, 열 장 한 장 타죠. 그게 타는 게, 어, 말리였으면 좋겠습니다. 와, 한 장 안 태우려고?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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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추잡스러운 것 봐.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요?
예?
어머, 어머, 어머. 저렇게 추잡스러울 수가.
아, 이렇게 안.
추잡스러워, 이게?
<laughs> 아주 완벽합니다. 아, 좋아요.
하.
아주 좋아요. 아, 꼬면 아시죠? 예. 꼬면 아시죠? 정자, 조이버즈.
진짜 장난감을 만들어 드리지.
자, 그 전에 게임이 끝날 거란 생각은 안 해보셨나요? <coughs> 수고하셨고요. 어, 배우자. 오, 질약 쓰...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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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걸 그렇게 쓰신다고? 오, 알겠습니다. 잘 봤고요. 살아남으려고 별짓을 다 하네요. 근데
아이스 아제라노 도블샷의 별빛 여름에 만화 향신료 첨가까지
걔 몇 번이나 나와요, 걔?
마나 향신료 추가하려고요.
준비받았습니다.
저도 잼콩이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니, 이 형 사기야. 멀리건을 왜 이렇게 잡혀, 콩콩이가?
아주 좋습니다. 뭐든 하십시오. 네.
사냥감 도착 완료.
나이사 잘하셨습니다.
와우. 이거 다 잡으면 어떡하시려고? 다음 뒤가 있습니까? 알레. 어, 패 죽이시겠다. 좋습니다. 콩콩이 안 잡으면 큰일 나거든요. 에휴.
아!
해마사야.
음, 음, 음,
일이 두 배면 보수도 두 배지.
음,
성함이 뭐라고요?
에반데요. 저기요.
막으실 수 있어요? 아, 꼬우면 콩콩이 하시든가. <laughs> 그 꼬우면 아시죠? 저도 배운 거라서. 자, 휘둘. 휘둘.
야, 이 빡빡이야!
비겁한 변명입니다.
야! 대머리라서 이겼어. 아니, 대머리가 졌어. 역시, 머머리는 강하다더니.
마야. 어, 또 진짜 노루했어.
맞서 싸워.
역겨운데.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자, 첫번 멀리건 좋아요. 토큰 잡기 딱 좋은 패죠.
아, 콩콩이에요, 또?
네.
에반데.
아우, 와우. 와우. 내, 내 방송 와서 잠깐 손패 보고 가시면 바로 나가실 거예요.
어? 마지막은
자, 턴종.
아니, 엄마 카드 그만 쓰는 게 아니라 진짜 나 어머니 오실 때잖아요.
자, 폭죽 한번 터뜨려주고요. 뭐 게임이 벌써 이겨 있는데 이거 어떻게 집니까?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죠?
있어?
네?
있냐고요?
뭐가요?
콩콩이.
에이, 뭐 콩콩이 없으면 찾으면 되는 거죠 뭐. 까짓 거. 자, 아까 똑같은 덱이죠.
아, 잠깐만. 콩콩이 저 덱 진짜 개사기인데.
내 노래 춤춰주겠니?
뭐 린첸도 찾으면 되죠, 그죠? 구름. 야, 이거 봐, 이거 전사보다 사 턴에 방어도 십칠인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내 발명품이 마음에
미쳤습니다 완전. 자, 독칼, 계략.
함께 춤출.
음.
아, 이거 말하면 안 되잖아. 이거 습관적으로 계속 얘기해버리네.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구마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으아, 드루이드 역겹다. 봐, 바로 나오잖아. 이 드루이드 역겹다는 거. 스탈라그, 정자, 선벌. 빨리 고백해서 혼내주죠. 사랑해. 저 스탈라그 올라가면 배가 좀 많이 아플 것 같아요. 어때요?
뭐 어떻게 하겠다고요?
스탈라그 올려도 돼요?
아니요? 미쳤어요?
올리고 싶어요.
올리지 마요.
왜요? 지금 얘가 손패로 돌아가고 싶다는 거 안 들려요?
어, 안 들려요. 야, 꺼져, 거기서. 죽어. 그렇지.
그 구원의 목소리가 안 들린다고?
꺼져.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뭐 콩콩이 해야죠 뭐.
아니, 그게 어떻게 콩콩이로 지나가되지?
콩콩이 똥꼬쇼 갑니다. 당당당. 콩키벌레.
아, 싫다.
아이 뭐 이길 수도 있고 질 수도 있는 거죠. 뭐 그런 걸로 싫다고. 당당당. 당당당하게 고백해야죠. 당당하게. 뭐 하죠? 허, 경로. 멋집니다. 자, 이제 영능에서 치겠죠? 시간을 너무 많이 줘버리는데 이러면
아니, 나 왜 이렇게 덱이 카드가 안 나와?
탈로스 해주고요.
정의를 실현하리라.
아, 맞다. 나도 털러스 있는데 왜 털러스 안 썼지?
탈로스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나보다 싼 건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저 과도하게 드로우 땡기시면 후회 없으시죠? 저 분명히 경고 드렸습니다. 달섬 땡클.
불길 속에 담긴 미래가 보이.
아, 이거 그거구나. 플루.
아,
윈테이님 어서오세요.
제발.
고쿠로님이셨군요.
제발.
제, 제발 왜요? 콩콩콩
아니, 자연은 왜 그랬지?
콩콩콩.
이해를 못하겠네.
이거 내가 좀 느낌이 세서 착실하게 갈게요.
어.
뭐 손패 다 태우세요. 어, 하세요. 소멸, 아, 뭐 일부러 안 썼습니다. 뭐 손패 뭐 자기가 알아서 다 털 때까지 기다려야죠 뭐. <laughs> 제가 무슨 덱인지 알기 때문에 정리 안 되거든요.
아, 이거 쓰고 갈까, 그냥.
야, 불장난까지. 정이. 아이고야. 아이고. 아우, 정리. 뭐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둠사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거의 없다.
제가 이 덱이 뭔지 알기 때문에, 키코가 플레이하는 걸 많이 봤기 때문에. 예. 자, 네피아재단 정리할 거 없죠. 일용. 참고로 키코는 메카툰 없습니다.
아,
발명품이 마음에 들.
누가 봐도 메카툰이라고 하시는데 <laughs> 키코는 메카툰이 없어요. 음...
아 메카툰 있어도 어떻게 줄 건데, 메카툰.
없다.
키코는 메카툰이 없습니다. 자, 정리하겠죠? 이거였거든. 내가 알고 있거든요. 이건 줄. 여관 알바생이 누구냐고요?
저요, 키코요.
키코요. 자, 당신이 어떻게 되실 줄은 운명은 알고 계시죠? 가세요.
아니, 진짜 콩콩이 일코 진짜 에바라니까.
<laughs> 아, 여관 알바생이 키코놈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일곱 분 어서오세요.
씨발.
여러분, 아이 뭐 콩콩, 제가 콩콩이 하라 했잖아요. 왜 콩콩이 안 해?
아니.